재점검 나온 백종원.
어, 만남의 광장을 보고 계시구나. 아이고, 아니, 안녕하세요. 아이고, 어디 갔다 오세요? 아니, 장사 시간에 티비를 보고 계시면 돼. 어떡하세요? 뭐 이런 거 보셔야 돼요.
대표님
아, 장사 끝났구나.
일곱 시 넘었잖아요.
일곱 시까지예요? 잘 되시죠? 잘하고 계시다고 그래갖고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러 왔죠. 잘해주시는 것도 저희는 감사하다니까.
제가 너무 감사하고 호떡은 있어요.
어, 여기, 그, 나 이거 요플레 진짜 짱이던데. 아, 아까 저 호떡 두 개나 먹었어요. 진짜 이게 성격이 나오네. 잘하셨어요. 호떡집은 거의 다 칭찬 일색이고 너무 손님들한테 이렇게 응대도 잘해주시고 변화 없이 하시는 게 잘하시는 거예요, 진짜로.
잘하는 것도 없어요.
변화 없이 하는 게 그게 매력인 거지. 가격 안 올리시고 호떡이 더 커진 것 같은데?
호떡이 항상 커요. 대표님
그 은근히 은근한 자랑질도 좋은 거예요. 아니, 농담이고 저희가 저희가 진짜 감사하다니까.
손님들한테 해드려야죠.
저희 프로는 사실 짧게는 출연하는 가게들한테 도움이 되는 거지만 그 가게로 인해서 많은 손님들이 그 지역에 오셔서 다른 가게들도 홍보되는 게 좋은데 그 제일 모범적인 사례예요.